중국홍단풍 블러드굿 판매. 구매문의 공일공 삼오이사 사오사삼. 신바람 플랜트 협력농가 판매상품 중국홍단풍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고령 세림조경수. 판매자 김정혜. 신바람 농자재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 붉은색으로 매우 강렬하게 물들어 포인트로 너무 예쁜 조경수로 오랫동안 인기가 높아 항상 품귀 현상이 나타나는 수종입니다. 추위, 병충해에도 강하고 토양도 가리지 않아 키우고 관리하기 쉬운 매력적인 나무입니다. 수고, 지하고 일 미터 이십 수량, 이백여 주 가격, 문의 바랍니다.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삼오이사 사오사삼. 먼중국홍단풍 판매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 아래 사유에 따른 교환 및 반품 요청 불가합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